옷 갈아입고 오빠를 옷 갈아입혀 놓게. 그럼 이제 죽 내놓게. 죽 먹고 가라.
니네 가나 또는?
가야 된다.
어.
엄마 지금 체했는 것 같은데 자꾸 그거 하는 거 보여. 일단 소화제 그러니까 얹혀있는 것 같으니까 어제 고기 먹는 폼이 내가 밤에 먹고 바로 자는 그렇다.
취했는 것다.
약 하나 먹고, 자, 요 약 줘고요. 물에가 먹고 좀 이따가 오늘 저기 전복 죽 있는 거 죽 좀 먹고 가서. 응? 자, 약 물 자, 물.
물 있나?
그러고 내 빨리 밥 먹고 옷 입혀줄게.
응.
나 좀 먹어야 된다. 아, 밥 먹을 새도 없네. 엄마 죽이. 죽이 있네. 엄마,
바다 길어가. 바다 길어.
엄마 있으라. 자, 뭐 그 몰라고? 자,
바다 길어가지고.
자, 빨리 옷 입자.
과자 정말.
뭐라고?
바다 길어 과자 만들어.
자, 또 누가 그런 소리 하더나 바다 게로 갖고 그거 만들었다고. 자, 엄마 이쪽 저기 조금 엄마 보자.
귀가 그지? 귀가 그지?
엄마 눈에 게로 보이나 그게?
그 먹으면 나래가.
나락, 나락. 여러 가지 곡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
가는 것다. 나락이 또 이거.
나는 귀겠다. 나를 감지.
이거 엄마 가서 옷 한번 갈아입어야 될 건데 어쩌나. 나 냄새 나고 앉아있고 싶으면 자, 일로 보고 넣어야지.
무슨 깜빡나 가면 이거 뭐자?
자, 내복 말이야. 오늘 가서 입으면 금, 토, 일, 아이고 4일이나 입고 있으면 옷이 엉망인데 엄마 옷 한번 갈아입어라.
가만히. 응. 집에 있는가 없다.
얘 하나 갖고 가잖아 내복. 자, 자,
이씨,
저절로 보일라. 엉덩이 보인다. 응?
한번 이었나?
그래, 다 이어놨다 엄마. 다른 거 손 또 대지 마라. 아, 제발. 이거 엄마 지금 여기 봐라.
꺼져. 어디 내비 어쩌다.
아, 예, 예. 엄마 이거 봐라. 엄마 갖고 갈 거 다 싸놨으니까.
벌써가 여쳐좀 해.
엄마, 아이고, 씨.
뭐 그래. 아, 어자.
가루 만들어갖고 이래갖고.
누가.
자, 이거 옷 이불에 다 흘리고.
깨요, 그래.
나 알아보자. 엄마, 나 그거 대지 마라.
어디 가.
손 대지 마.
어디 가야 깨, 까.
가루다.
와야 깨요.
야, 나. 엄마. 또 내 가고 난 뒤에 옷 꺼낸다고 뭐 내지 마라.
이분들 맞나?
물 마셔라. 그래, 맞다. 물 마셔라.
가졌다.
그거 가루 그거 다 부서져가지고. 아니, 그거는 사탕이 아닌데 엄마 주머니 넣어갖고 막 넣으시면 다 부서졌고. 엄마, 뭐 갖고 간다고 옷 꺼내지 마소.
아.
여기 다 챙겨. 짐 딱 싸놨잖아. 요거만 들어가면 돼. 알았지? 막 저거 저거 꺼내지 마라. 필요한 거 다 넣어놨다 내가. 요거 다 차고 가자. 날씨가 추울랑가 어떨랑가 모르겠다. 가서 되게 추우면 엄마 거기 저기 뭐냐 무스탕 같은 것도 있고 뭐지 그것도 있다.
그건 답이 그거 처지.
따뜻한 옷 많이 있다. 그런 거 입어라.
답이 그거 처지, 이거.
응. 털 그거 밍크 같은 거 밍크 언니가 사준 것도 있을 거야. 그런 거 입어라. 추우면 알았지? 되게 답답하면 그런 거 입어라. 뭐 설이라서 그렇게 춥진 않을 거다 엄마. 그죠? 설 지나고 이제 좀 아우 추울란가. 벌써 한 해 다 가네. 이제 설이 돼버리면. 먼저 이제 앉아있어, 앉아있어. 이거 어디 가갖고 저 잠옷도 하나 넣어놨으니까. 자,
저만 뭐요?
바지 잠옷 하나 넣었다. 엄마 그때 입고 왔던 거 있잖아. 속에 입고 왔던. 올 때 뭐 입고 또 챙겨오지 마라. 알았지? 엄마 갖고 올 거 없다 거기서.
그래.
영 내가 필요하면 내가 엄마 가지러 갈 거니까 입고 오지 마세요. 자, 제일 신었고 목도리 할게. 이것도 목도리 할 거 내놨는데 어디 갔나?
이거 매야 된다.
매서
이거 헐고 살아. 아, 매는.
그거 매면 가야.
이거 집어대야 되나.
네, 매일 50분 매서.
일로 어서 골라 여야.
가만있어 봐라. 아유, 엄마 일났네. 보자, 보자, 보자. 보자. 5시 됐다고 깨라고 또 알람이. 보자, 보자. 보자, 엄마 앉아라.
여기 안 됐다. 뒤에는.
아, 뒤에가 뭐가 안 올라왔나?
그래.
메로가 안 올라왔고. 메로 밑에 있네. 보자, 보자. 엄마 자꾸 서 있어라. 여기 자꾸 서라. 넘어진다. 딱 잡고 서 있어라. 내가 올릴게. 엄마 잡고 서 있어라. 엄마 손 놓고 이거 잡아라고. 이거 잡으세요.
뭐, 연지 있나 그러네, 뭐.
두 손으로. 한 손으로 잡지 말고 두 손으로 잡아라. 힘도 없으면서 뭐 한 손으로 신공을 부르셨나. 이렇게 하면 엄마 홀딱 넘어진다고. 자, 앉아서. 스카프가 어제 내가 내놨더니
뭐지고 흔들어.
5시라고 내가 알람 또 맞춰놨더니 깨라고 안 카네.
이거 꺼져. 이거 아니 식전에 먹지 마라.
그것도 내가
식전에 먹지 마라.
지금 엄마 소화제 먹었으니까 지금 조금 있다가 그거 해라.
속이 안 좋아가 먹어. 되게 너무 많이 먹었노.
그래, 어제 저녁 때 내가 먹고 좀 앉아있지도 않고 바로 누웠잖아. 그래서 그런다. 모자는 이거 쓰고 갈래? 머리 이렇게 뭐 멋부리 봐도 엄마 머리 혼자 자르고 멋부리 봐도 소용없네.
그래, 그것이 낫다.
맨날 머리 이렇게 써버리고 가라.
이리 눕히라 그지? 누가 한 걸래?
자꾸 옆으로 눕혀봐라. 이제 자꾸 그래 눕히다 보면 말 듣겠지만 오늘 요거 쓰고 가고, 잉?
이리 딱 이리 눕. 응.
자, 요거 입고. 자, 엄마 이거 입어라. 입고 저 잠바 입고 가라. 잉? 자,
그래, 아무것도
자,
장갑 지고.
자. 또 앉아가 밥 저기 닭죽 먹으라면 닭죽 전복죽 다 먹고 나. 그 전복죽 어디 좀 있었지 싶은데 그때는 또.
자.
먹으면 나을라. 안 좋은 것 같다.
그 엄마가 보고 안 먹으면 나을 것 같으면 이거 챙겨야지. 이거 엄마 이 안에 뭐 넣지 마라. 이거 세뱃돈 안에 이거 안 그러면 이 안에 넣어놓던지.
어디?
세뱃돈 여기다. 아니 여기는 오늘 손 또 대지 마라.
응.
오늘 여기 돈 들었는 거 잊어버릴래. 어제 또 돈 빼내봤구나.
안 뺐다고.
안 뺐나? 여기 딱 넣어놓고 오늘 이 돈 빼지 마라. 요거 신경 가서 풀어라. 이건 세뱃돈이다. 자, 엄마 이거는 저 안에다가 오늘 차라. 이걸 꺼내지 마 오늘.
그래, 빼버려라.
응?
깨버려라. 그래.
예. 오늘은 이거 아예
꺼내, 깨어나면 빠진다.
화장실 가서도 이거는 꺼내지 마라.
그거 말고 화장실은 꺼내.
아니 이거 저기 오늘 꺼내 아예 안에다가 저 안에다가 찼다고. 응? 자, 이걸 안에 찼다 엄마. 봐라 엄마. 엄마 이거 벌써 밑에 맨 안에 찼으니까. 자, 됐다. 이제 이리 누워 있어서 모자는 나중에 갈 때 쓰지.
저거 장갑 해봐.
그래, 저 장갑 쓸래?
뭘 보자.
아무거나 쓰고 싶은 거 써. 나 좀 먹자. 먹어야 가자. 밥 먹자. 엄마 죽 좀. 엄마 소고기 죽 말고 닭죽 먹을래? 그게 낫겠나? 일단 닭죽 해놓을게. 엄마 소고기 말고 닭죽 먹을래 그냥?
어. 어?
소고기 죽 말고 소고기 국 말고 닭죽 먹을래?
아무거나 안 돼. 정말 아무거나 안 가도. 아무것도 해 먹으면 나을랑가 먹으면 나을라.
그러니까 내가 엄마 지금 끄끄해서 아무거나 먹으면 엄마 또 섭섭하고.
무셔버리지 않나.
아이고.
자, 엄마 이 사탕 이것도 넣어라. 자, 사탕 이것도 어디 주머니 넣어. 엄마 어제 갖고, 네, 갖고 가시니.
사탕 좀 여가, 맨날 여가. 그 사탕 없나? 우리 집 사탕 있는가 뭐.
그거는 엄마 놔놓고 주라. 저리 엄마 주세요. 엄마 시끄러. 그 모자 또 모자. 이거 모자 이제 엄마 옷 입은 거 다 씻었어.
씻어야 되나?
다 씻어야 된다.
자꾸 씻으면 다 늘려 오지.
다 그 뭐 씻는 거 자꾸 쫄아든다 안 씻으면 못 자나.
저 고구려가 빨리 뿌네. 모자도 하나 더 오래가 못 주고.
갔다 오면 오는데 민지 엄마 막 월요일날 엄마 보겠네. 엄마 민지 화요일날 집에 화요일날 가고. 엄마 지금 좀 죽 먹을래 어쩔래?
갔다. 이거 입어야 되지?
응? 이따 갈 때 그건 아직 먹지 마. 이따 내놓을게. 요렇게 요것도 들고 가고
응. 저 걸어라, 걸어.
요렇게 같이 요거 쌤 메모 해놔야 되겠다.
이 죽에 마늘.
무가 들라. 무가 속이 더 따가워라.
벌써 아침 먹을래?
속이 더 따가워라.
그래 먹어라. 저 여기 앉아서 장갑 벗고 엄마 여기 앉아서 먹어라. 응.
무가 따가워, 무가 따가워.
여기 적어놓을게. 저기 선생님하고 오면 잊어버리지 말고. 지금 메모가 보이겠나? 이래놓으면 선생님 보겠지? 엄마 이 가방 꼭 갖고 가라. 잉?
뭐?
이 가방.
응.
가방 손대지 마라. 뭐 적어놨는데 엄마 손대가 떼버리면 쌤 잊어버리고 안 갖고 갈라.
응.
오늘 어느 쌤이 올란 거 모르겠다. 그래서 내가 아침에 메모라도 한 장 보낼 시간도 없는데 출근해버리네. 바빠서. 아이고. 밥 먹어서 내 보자. 이거 영상 끄고 다시 해야 되겠다. 녹화. 그래서.